안녕하세요. 한국 지방 교회 대구 교회 청년 고무영 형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워치만 니 형제님의 믿음의 문과 길, 저번에 이어서 이번에는 제2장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말씀이 몇 구절 있는데요. 말씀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 5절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아멘. 갈라디아서 4장 6절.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 말씀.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아멘. 제2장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에 들어와서 이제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 4단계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 4단계.
오늘 나는 여러분에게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을 전해 주어야 한다는 깊은 느낌이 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라고 말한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러면 왜 믿음이 이같이 중요한가? 성경 용어 색인에서 믿음이란 단어를 살펴보면 거의 모두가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볼 수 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은혜는 다 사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다. 믿음은 이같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는 믿음 외에 다른 이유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매우 순종적이고 선을 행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방면의 은혜를 주시지 않는데 이것은 무슨 까닭인가? 이것을 알려면 우리는 네 단계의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을 알아야 한다. 아멘. 첫째는 그리스도의 역사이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구속을 이루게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구속을 이루셨다. 아멘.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께서 사람을 위하여 무엇을 하셨는지를 알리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사실이 전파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셋째는 사람이 말씀을 믿는 것이다. 우리가 믿는 것은 그리스도의 역사가 아니라 말씀이다. 그리스도의 역사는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하게 했고 하나님의 원하심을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역사이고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역사를 믿을 수 없고 또한 알 수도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역사를 믿는 것이다. 아멘. 넷째는 성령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것들을 믿는 사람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성령을 논할 때에는 특별히 성령의 교통을 중요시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것을 우리 몸에 적용하는 분은 성령이며 우리를 하나님의 진리 안으로 인도하는 분도 성령이시다. 진리는 바로 실제, 곧 영적인 실제이다. 성경이 진리를 논할 때 한 면으로 그것은 그리스도와 그분이 완성하신 것들을 가리킨다. 주님은 내가 곧 진리라고 말씀하셨다. 또 한 면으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킨다. 주님은 아버지의 말씀을 진리라고 말씀하셨고 성령 또한 진리의 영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그분이 완성하신 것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분은 성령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실제가 되게 하는 분도 성령이시다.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이 이러하므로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여러분이 믿지 않으면 성령은 아무것도 하실 수 없고 여러분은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아멘. 주여, 오늘은 앞에 제2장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에 들어왔고요. 말씀을 읽어드렸고, 다음 차례 오늘의 제목 하나님의 구속의 방법 4단계 글을 읽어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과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